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예요. 예, 계속해서 지금 주가 흐름의 자체가 지금 급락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저점 확인은 어떻게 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한 설명을 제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러한 경험들이 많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때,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면 당연히 고민이 생기죠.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이 종목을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고민이 생기고, 예, 두 번째는 뭐죠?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이렇게 매도를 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고민하면 또 홀딩을 하면 주가 자체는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엇박자가 <laughs> 나는 이유가 뭐냐면 기준이 없어서 그래. 기준. 오늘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SK아이이테크놀로지 한번 저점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기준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그시고 여기 절반을 그세요. 또 여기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자, 여기도 보시면 우리 월봉에서 볼까요? 이 부분인 거예요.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2번에서 반등. 하지만 3번을 이탈하면 하락. 주봉에서도 볼까요? 이거잖아요. 하나의 봉, 연속적인. 그렇잖아요. 이런 데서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2번이나. 그쵸? 또 1봉에서 봐도 그렇잖아요. 잘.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조정이 됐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중요한 거예요. 주가의 위치가 아까 말씀드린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시면 돼요. 하지만 3번을 이탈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빨리 하락으로 갈 확률이 크니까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여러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이제 SK아이이테크놀로지 이제 봐야 되는데 지금은 저점이 없죠. 월봉을 봐도 저점이 없어요. 그쵸? 주봉을 봐도 저점은 없어요. 그쵸? 바닥이 확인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일봉을 봐도 바닥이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 바닥을 확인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텐데 요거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 제가 오늘은 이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요즘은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릴 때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려요. 21선은 뭐죠, 여러분들? 가격이동 평균선이에요. 가격이동 평균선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이렇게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추세 자체가 21선이 상승일 때는 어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죠. 하지만 하락 추세에서는 어때요? 전혀 안 나오잖아요. 반등 다음 반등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21선의 기울기예요. 21선의 기울기가 평행 절대 안 됩니다. 21선의 기울기가 어느 정도 나와야 돼요. 이것도 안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런 데서 매매를 해야 된다면 쓸데없는 매매를 하지 말아야 돼서 그래요. 자꾸 이런 데서 매매를 한다니까 우리가. 이 수익 안 나요, 여러분들. 예? 수익 안 난다니까. 차라리 손절을 하셔도 이런 데서 하세요. 이런 데서 매매 손절하면 되잖아요. 예, 이런 데서는 수익이 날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매매에 임하실 때 어떻게 하신다? 21선이 이러한 추세 자체를 만들었을 때 그때부터 매매에 임하시면 제가 보기엔 여러분 계좌 몰라보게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오늘 팁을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시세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어떤 현상이 있냐면 우리가 지표를 하나 알아야 돼요. 지표는 뭐냐면 우리가 볼린저 밴드를 볼게요. 자, 이게 신규주기 때문에 우리가 분봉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분봉에서 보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자, 분봉에서 봅니다. 자, 좀 작게 할게요, 차트를. 여기서부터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 우리가 볼린저 밴드를 한번 올리면 돼요. 잠깐. 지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볼린저 밴드에 41선을 올리세요, 여러분. 41선. 41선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하시고 상단, 하단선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올려놓고요. 자, 보시면 자, 이동평균선은 좀 없앨게요. 보기 편하게. 예, 볼린저 밴드가 여러분 뭔지 아시죠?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예요. 자, 그러면은 박스권 지표예요. 그럼 우리가 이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죠. 이 볼린저 밴드는 뭐냐면 이 가장 큰 특징이 이 밴드 안에서 75%의 캔들이 움직여요. 그럼 나머지 25%는 어디서 움직인다? 당연히 밴드 밖에서 움직이겠죠. 그렇죠? 그러면 밴드 하락을 돌파하면 어때요? 주가가 약세로 가는 거고 상단을 돌파하면 주가가 강하게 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구간은 어디? 당연히 상단을 돌파할 때 매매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상단을 돌파한다고 무조건 매수를 하냐? 아닙니다. 뭐가 있어야 되냐면, 이렇게, 자, 돌파를 하기 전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앞에 이러한 박스권의 매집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쵸? 여기도 보시면 계속해서 돌파를 하려고 애를 써요. 그쵸? 돌파하려고 애를 써요. 자, 그러면서 여기를 돌파할 때 매매를 하는 거예요. 무조건 돌파한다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앞에 이러한 박스권의 매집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앞에 보시면 윗꼬리가 나오잖아요. 돌파할 때 이 상단을 돌파할 때 윗꼬리가 나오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윗꼬리는 뭐냐면 앞에 매물대를 체크하는 부분이고, 이 윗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요. 이건 무조건 가는 흐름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이게 대시세를 보는 방법이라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세요. 그러면 분명히 큰 시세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 매매하면 절대 안 돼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하락이 멈추는 걸 알아야 돼요. 주가가. 자, 하락이 멈추는 걸 알려면 첫 번째 무엇을 알아야 되냐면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다시 볼까요? 예. 이렇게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횡보를 만들잖아요. 그럼 이렇게 횡보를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어야 돼요. 세 번째는 얘가 왜 못 가는지 알아요? 세 번째 왜 못 갔을까요? 21선을 상방으로 못 틀어서 그래요. 21선을 상방으로 틀어야 되는데 못 틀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구간은 뭐예요? 당연히 이 박스권을 만들었지만 박스권을 만약에 여기 상단을 돌파했으면 21선이 상승으로 갔기 때문에 이따가 매수 타이밍인 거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이것도 잘 만들어 갔잖아요. 박스권 자체를 잘 만들어 가다가 최근에 무너진 흐름이기 때문에 이 무너진 흐름을 되찾기 위해서는 21선이 돌아가는 걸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아야 될 건 뭐냐, 이거는 뭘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수급주잖아요. 수급을 추가해야죠. 수급을 한번 볼게요. 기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죠? 외국인이 있죠. 외국인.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 개인들이 있죠. 개인이 있어요. 그렇죠? 한번 차트를 올려볼게요. 거래량 위에다. 이렇게 바꾸셔서 외국인. 뭐 기관은 뭐 매수를 안 하죠. 외국인, 개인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차트를 이렇게 올려요. 어때요? 개인이 계속된 매수잖아요. 외국인들도 그냥 매수세는 없잖아요. 이렇게 올라가. 최근에 보면 어때요? 최근에들은 기관이 내려오고, 예, 사잖아요. 결국 뭐다? 수급이 변경이 돼야 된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예, 그쵸? 기관과 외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개인이 내려왔을 때, 이때가 제가 보기엔 본격적인 그때가 매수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기다리세요. 기다리시다가 기회를 노리셔야 됩니다. 제가 그때가 되면 방송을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SK아이이테크놀로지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